여기서 조금 어려운 거 system.out.println 여기서 자, 위에는 결과 뭐라고 나올까?
10,
1020, 그치? 이거는 30.
30,
그러니까 이거는 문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만약에 문장과 숫자가 더해지면은 두 개가 같은 형태의 데이터로 변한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얘는 문장 형태, 얘는 숫자 형태. 그렇다면은 얘가 뭘로 바뀐다?
문장?
문장 형태로 바뀐다.
어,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뭐가 된다?
1020,
1020이 된다는 거. 자, 그리고 그러면은 system.out.println 그럼 요거는 결과 10 더하기 20. 자, 10 더하기 20은 30이니까 그러면 최종적으로 뭐가 되지?
30,
그러면은 결과는 뭐다? 30이 될 것 같지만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 이유가 뭐냐면은 자, 이게 맨 처음에 연산이 될 때 뭐부터 된다?
문장,
얘 이거 앞에 거 먼저 된다는 거.
아,
그러면은 얘가 두 개가 일단 합쳐지지 못하지. 왜냐하면 형태가 다르잖아. 형태가 다르면 합쳐지지 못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얘가 먼저 문장화 된다. 그 다음에 합쳐지면 어떻게 된다? 얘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된다? 또 여기 앞에 거 문장이고 뭐다? 뒤에 게 숫자니까 이거 어떻게 된다?
문장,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합쳐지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우리 수학에서 배웠지. 괄호를 치면은 거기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지?
괄호 먼저,
그렇지. 그러면은 이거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 그렇지. 얘가 먼저 계산이 돼서 얘는 뭘로 된다? 30이 되고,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된다.
어,
자, 그러면은 좀 바꿔보자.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고 결과가? 이렇게 하면은 그렇지, 1029.
1020,
하지만 여기다가 곱하기를 한다. 자, 곱하기가 우선순위가 높아, 더하기가 높아?
곱하기,
그렇지. 그럼 이건 어떻게 될까?
숫자 먼저?
그렇게 되기 때문에 결과는 최종적으로 200? 그지?
아, 네.
그지? 그러면은 이렇게. 자, 우리 숫자와 이거 문자가 아니야, 문장이야, 문장. 이제 그 자바에서 문자는 이게 따로 있어. 이건 하나짜리가 문자고, 문자는 하나 말하는 거고, 쌍따옴표는 뭐다? 문장을 말하는 거다. 네. 문장에 대한 기본적인 거를 우리가 했고.